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월달 띠별 운세. 자, 오늘 토끼띠 할 차례죠. 음, 토끼띠. 자, 계묘년의 토끼띠. 계묘년의 토끼띠 참 힘들었습니다. 음. 자, 그런데 토끼띠가 내년에는 어, 운이 정말 좋게 들어오죠. 어, 내년, 내년 한 해만 봤을 때는 토끼띠가 금토끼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구월달, 어, 내년은 내년이고, 어, 구월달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토끼띠, 음, 구월달에 귀인이 들어와 줍니다. 귀인이 동서사방에서 이 토끼띠 분들을 좀 돕는다. 자, 이 귀인이 들어오면 그냥 들어오느냐? 귀인이 들어올 때는 그냥 들어오진 않죠. 금전을 가지고 들어오거나, 아, 금전을 벌 수 있는, 금전을 만들 수 있는 그 요건을, 어, 만들어서 들어옵니다. 자, 우리 취준생들부터 한번 볼까요? 이십오 세 기묘생 토끼띠, 어, 한번 보면, 어, 기묘생 토끼띠 분들, 어, 장성의 기운으로, 어, 문서를 잡는다. 어, 문서와 금전으로 조금 괜찮아진다. 이 문서라는 것은 취준생들에게는, 음, 합격이 되겠죠. 합격. 어, 내가 원하는 곳에, 내가 원하는 곳에, 어, 뭐 입사를 원했을 때 또는 취업을 원했을 때, 어, 그것이, 어, 이루어지실 것이고, 자, 다음으로 사업을 하는 분들로 한번 보겠습니다. 사업을 하는 분들. 이 사업을 하는 분들 중에 특히나, 어, 제일 좋으신 우리 나이를 한번 먼저 알려드려 볼까요? <clears throat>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제일 좋은, 어, 나이, 을묘생 토끼띠 분들. <laughs> 을묘생 토끼띠 분들 정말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. 정말 몇 년 동안 을묘생 토끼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.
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계속 안 돼 왔고, 또 을묘생 토끼띠 분들이 또 몸도 아파왔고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죠. 그래서 이 을묘생 토끼띠 분들 구월 달에 좀 날개를 달았다. 토끼가 날개를 달았다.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좋은 나이. 그 다음 나, 그 다음으로 좋은 나이, 어, 어디 갔죠? 어, 계묘생 토끼띠. 계묘생 토끼띠 분들. 이 계묘생 토끼띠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, 귀인이 정말 동서사방에서, 동서남북 사방에서 끌어주고 밀어주십니다. 계묘생 토끼띠 분들, 어, 계묘생 토끼띠 분들이 이제 사업을 어느 정도 이루시고, 음, 그 사업을 유지해 가실 수 있는 그런 연세가 되시는데, 이 유지를 함에 있어서 새로운 제안이 계속 나올 것이고, 어, 새롭게, 어, 좀 변화할 수 있는, 그래서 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귀인들이 많이 옆에서 끌어주고 밀어주실 것입니다. 자, 다음으로, 어, 가장 좋은 나이, 두 나이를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으로는 가정으로 한번 볼게요. 이 가정으로 봤을 때는 가정으로도 토끼띠 분들이, 어, 귀인이 들어와 줍니다. 자, 우리 계묘생이나, 계묘생이나 신묘생 토끼띠 분들은, 음, 자, 우리 자녀분들, 자녀분들의, 어, 결혼 얘기가 나올 것이고, 그 결혼으로 인한 배우자가 또 귀인으로 이 집안에, 어, 크게, 어, 작용을 할 것입니다. 좋은 기운으로, 어, 크게 작용을 할 수 있으리라, 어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<coughs> 자, 끈, 음, 토끼띠 분들 그런데 다 좋아요. 뭐 금전도 좋고, 뭐 사업 하시는 분들도 좋고, 어, 아, 자영업자분들을 좀 빠뜨렸네요. 아, 이 자영업자분들은요, 자영업자분들은, 아, 이 구월 달에 조금 좀 좋지 못합니다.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. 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토끼띠 분들이 귀문살이, 귀문관살이라는 것이 좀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내가 머리에 생각이 많아질 것이고, 그리고 그 생각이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무는, 어, 쉽게 얘기하면 내가 자꾸 상상을 하게 되는, 음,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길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, 이 터에 문제가 있다고 느껴질 것이고, 어, 내가 장사를 하는 터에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느껴지실 수가 있고, 이 터를 자꾸 옮기고 싶어하고 자꾸 바꾸시, 바꾸고 싶은, 어, 그런 욕심이 좀 생기게 됩니다.
그래서 손님이 어, 있던 없던 간에 내가 자꾸 이동을 하고 싶어집니다. 어, 이거 귀문관살로 인한 환영이기 때문에 가급적이시면 이런 생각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그 자리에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 머물러 계시면 손님들이 계속 줄을 이어서 어, 들어올 것이다. 어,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금전에는 크게 이상은 없을 것이다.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무는 이것만 좀 피해 가신다면, 어, 만약에 이 생각대로 가신다면 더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 자리를 옮기실 시기가 아니시기 때문에 가급적이시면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어, 좀 영업을 계속 해 나가시는 게 가장 좋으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또 한 가지 좀 좋지 못한 것은 이 토끼띠 분들이 건강적으로 어, 이 구월 달에는 육해로 인해서 건강적으로는 좀 좋지 못하게 됩니다. 내가 몸이 아프신 분들은 어, 조금 더 아파지실 수가 있겠고, 몸이 아프지 않으시던 분들은 몸의 기운 자체가, 기 자체가 좀 빠짐으로 해서 내가 피로를 많이 느끼고 좀 지칠 것이고, 어, 이 더위에 더 많이 좀 힘들어지겠다, 이렇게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토끼띠 분들 건강을 제외한 건강을 제외한 금전이면 금전, 취업의 문서, 그리고 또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문서나 귀인, 전체적으로 다 좋습니다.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어, 이동수만 피하신다면 어, 좀 음, 금전적으로는 좀 넉넉한 구월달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토끼띠분들 축하드리겠고요. 어, 구월달에 좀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, 생각을 많이 하지 않으시고 좀 편안하게 쉬어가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저도 마음이 좀 가볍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띠별 운세 구월달 어, 토끼띠 음, 운세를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이 시간에 어, 구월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용띠로 저는 다시 찾아뵐 수 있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용띠분들 어, 이천이십삼 년 구월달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용띠분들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하는 그런 운으로 제가 다시 찾아뵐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